네, 여러분 62, 63, 72번을 한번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다음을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풀어보아라. 조립제법을 푸는 방법은 어떻게 배웠죠? 예, 최고차 항의 계수부터 차례로 나열하는 거죠. x 세제곱의 계수는 1, x제곱의 계수는 2, x의 계수는 3, 상수항은 4 이렇게 나열을 하고요. 밑에다 니은자를 만드는 거죠. 그리고 나누려는 개수를 잘 봤을 때 얘를 0으로 하는 값을 구합니다. 그러면 얼마죠? x-1이 0이면 x는 1이죠. 그거를 여기다 씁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내려갈 때는 더해서 내려오고요. 아무것도 없으니까 내려오고, 자, 이 제수랑 얘랑 엮였을 때는 곱해서 튕겨 올라갑니다. 자, 곱하면 1 곱하기 1 해서 1 되고요. 내려올 때는 더하고요. 자, 또 곱해서 튕겨 올라갈 때는 곱하는 거라고 그랬죠. 자, 4. 내려올 때는 더하고요. 또 1이랑 곱해서 튕겨 올라갑니다. 6. 내려올 때는 더하고요. 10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나머지를 구하는 거는 나머지가 맨 마지막에 있는 애가 나머지가 10이 되고요. 몫은요. 자, 3차 다항식에서 1차로 나누면 몫은 2차가 됩니다. 그래서 2차로 차례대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돼요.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6 이렇게 푸는 방법이 우리가 말하는 조립제법이라고 합니다. 하나 더 해볼까요? 네, 이것도 내림차순으로 정리할게요. 1, 2, 3. 위에 거랑 똑같죠? 네, 똑같은 문제입니다. 제수만 바뀌었어. 얘를 0으로 하는 값을 찾는다. 얼마? 마이너스 2. 그래서 1 내려오고요. 제수와 이거는 곱해서 튕겨 올라가요. 마이너스 2, 0, 또 마이너스 2랑 0이랑 곱해서 튕겨 올라가요. 3, 또 마이너스 2랑 곱해서 튕겨 올라갑니다. 마이너스 6. 나머지는 내려올 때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? 다 내려오는 거 지금 더해서 내려온 거예요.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되지요. 그때의 나머지는 뭐라고요? 맨 끝에 있는 애가 나머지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몫은 3차고 1차로 나눴으니까 0이 2차 되죠. x제곱. 1차가 0이면 안 쓰는 거죠. 그리고 상수항 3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알겠죠? 쉽죠? 자, 조립제법에서 제일 어렵다 하는 이런 문제 유형 많이 왔을 겁니다. 우리 기본서나 문제에 많이 깔려있는 문제인데요. 이거는 조립제법을 바로 풀기보다는 얘를 가지고 공통인수를 뽑아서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른쪽에 우변의 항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예, x-1을 한번 끄집어내 볼게요. x-를 끄집어내면 대괄호를 쓸게요. 왜 중괄호도 쓸 거거든요. 그러면 a의 x-1의 제곱 b 하나 가져갔으니까 b의 x-1 더하기 a x-1 다 가져갔죠? C 남고 더하기 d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죠. 지금 구한 거는 조립제법으로 구했을 때 x-1로 나누었을 때 몫은 d가 되고, 아, 몫이 아니지. 나머지가 d가 되고 몫은 뭐가 된다는 거예요? 여기 있는 것들이 몫이 된다는 거죠. 그런데 보세요. x-1이 세제곱이에요. 그러니까 세 번을 나눴다는 거거든요. 지금 한 번 나눴죠. 이제 우리가 연거푸 세 번을 나누겠습니다. 두 번째는요. 요 중괄호 안에서 x-를 한 번 더 빼보겠습니다. 끄집어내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중괄호가 a가 아니라 x입니다. 그러면 a의 x-1 더하기, 자, 가져갔죠? B 중괄호 더하기 C 플러스 D 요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죠. 그러면 잘 보세요. x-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d가 나오고요. 또 그 몫을 다시 한번 x-1로 나누었을 때 몫은 c가 되고요. 한 번 더 x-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b가 되고 그때의 몫은 a가 되는 거예요. 여러분 어렵죠? 연습을 해보시고요. 이걸 왜 하냐면 조립제법이랑 연관지어서 우리가 풀어야 되거든요. 자, 이제 조립제법을 가볼게요. 자, 1. X의 3제곱의 계수 1이죠. x제곱의 계수 없습니다. 그 다음에 x의 계수 있습니다. 4. 그래서 1을 연거푸 3번을 나눌 겁니다. 자, 볼게요. 1. 1 곱하기 1은 1. 더하면 1. 1 곱하기 1은 1. 더하면 3. 1 곱하기 3은 3. 더하면 7. 그래서 x-1로 나누었을 때 이 7이 뭐가 되냐면 뭐가 된다고 그랬죠? 예, d가 된다는 거죠. 한 번 더 몫을 한 번 더 1로 또 나눕니다. 1로 또 나눠볼게요. 1. 1 곱하기 1은 1. 2. 1 곱하기 2는 2. 더하면 5. 이 5는 몫을 x-1로 한 번 더 나눈 뭐가 됩니까? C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자리 모자라. 자, 1 해볼게요. 1. 자, 1 내려오고 1 곱하기 1은 1. 여기가 얼마가 돼요? 더하면 3. 한 번 더 나눴을 때, 자, B가 되는 거죠. 이 자리는 B가 되는 거고요. 그때 몫은 A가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때는 A가 1, B가 3, C가 5, D가 5라고 푸는 겁니다. 좀 이해가 안 되더라도 여러분이 많이 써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